그건 바로 당신이. 너희 언제까지 본미상 본미상 하고 다닐래? 어? 너희 임종 직전에도 본미상 할래? 어? 아 뭐야? 여러분 맛보기 순대 그거 없나요? 내장 없나요? 내장. 와 씨발 내장이 없네. 개오반데. 이거는 우거지 국밥. 우거지 국밥이랍니다. 우거지 국밥. 설마 밥이 없나? 원래 나는 나무젓, 아, 나무 숟가락, 나무 젓가락을 썼는데, 그, 일회용, 한번 맛들리면 이제 일회용밖에 안 씁니다. 진짜. 일회용이 제일 편해요. 제일 편하고, 씻는 게 너무 귀찮아. 아, 근데 순대 좀 아쉽네. 난 내장이 있어야 되는데. 여러분, 경남지방은, 아, 경상지방은 전부 순대 요 막장에 찍어 먹지 않나? 근데 이게 또, 또 채팅에 있는 미식가 분들은 뭐 스테이크 소스나 뭐 데미글라스 소스 뭐 이런 데 찍어 먹을 수도 있죠. 뭐 아니면 뭐 발사믹 소스나 음 그런 데서 먹을 수 있는 거고, 다 뭐 취향이 다르니까. 이 집 국밥 되게 맛있어요. 그리고 아주머니가 엄청 친절해. 점심시간, 점심시간 미어 터질 때 내 혼자 가도 눈치 안 줘. 원래 눈치 개 많이 주거든. 이게 국밥이 칠천 원이고 순대가 육천 원인 걸로 알고 있어요.
제가 알고 있기로 그 이 건물 자체가 자기 거고 거기서 장사해가지고 싸고 맛있는 것 같아. 월세를 안 내고 돼서. 근데 생각해보, 생각해보니까 월세를 안 내기만 해도 음식 퀄리티가 엄청나게 올라가겠다. 진짜 말도 안 되게. 음식 퀄리티 떨어진 거랑 복미상이랑 도대체 무슨 상관이 있는 거야? 무슨 상관이냐고. 난 일로 와. 밥 먹을 때만 와가지고 다 애교 부리고. 응? 근데 국밥집 가면 항상 아쉬운 게 내가 돼지가 아니, 돼지라서 그런 게 아니고 밥이 너무 적어. 그래서 맨날 공깃밥 한 개를 무조건 더 시켜야 돼. 아니 진짜라니까. 밥이 너무 적어. 비율이 좀 안 맞아. 그건 바로 당신이 용암 국밥 털돼지기 때문입니다. 가마솥 국밥 털돼지. 보통 사람들은 그걸로도 충분합니다. 아, 나 순대 그 허파가 제일 맛있던데 허파가 좀 먹고 싶네. 간은 너무 텁텁해. 텁텁해서 맛이 없어. 왜 또? 근데 이거 먹으면 죽는다. 먹으면 죽어.
아니 누가 보면 얘들한테 아무것도 안 주는 건 줄 알겠다. 일주일에 참치 왜 특식, 특식 나오지. 일주일에 추루 세 번 주, 아, 추루 두 번 주지. 사료 완전 최고급 먹지. 아, 여기에 딱 콜라 한 잔 딱 먹으면 하, 그냥 완전 끝나는데. 진짜 맛없게 드시네요. 죄송합니다. 저 원래 좀 밥을 맛없게 먹어요. 저랑 병건성님 방송 보시고 다이어트 하십시오. 나는 먹방 너무 맛있게 먹는 사람 보니까 다이어트가 더 안 되더라. 그리고 가끔 가다가 먹방 하시는 분들이 그런 멘트를 쳐. 이 정도는 그냥 한번 야식으로 먹어도 된다고. 그럼 그거 바로 시켜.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, 시중에 파는 다이어트 막 보조제 같은 거 있잖아. 뭐 예를 뭐 세 알씩 먹는 거, 그런 게 효과가 있을까? 효과가 있나? 아니 보니까 뭐 그거를 계속 먹으면 약간 살 빼는데 도움이 된다 해가지고 살까 말까 고민 중이었는데 그거 안 사야겠다. 정말 맛있네요. 정말 맛집입니다. 오 점 만점에 사 점 구구, 영 점 영일 점 뺀 건 이 젓가락이 와서, 이 젓가락 말고 둥근 젓가락 왔으면 오 점인데. 근데 보통 성인 남자들 밥, 밥 십 분 이상 안 먹지 않나? 그래서 가게에서 좋아하는 거 아니야? 회전율 개 좋아가지고. 나 진짜 맛있는 맛집 가면 점심시간에 가면 나 그냥 저기 밖에 나가가지고 저기 뭐야 그 구석에서 먹을게요 하고 들고 가는데, 나 같은 손님 없어 진짜. 나중에 남은 거는 염분 싹 다 빼고 물로 씻어서 고양이 주겠습니다. 너희들은 도대체 전생에 무슨 짓을 한 거야? 우리 집에 오고 정말 행복하겠다.